안녕하십니까. 로마서 묵상 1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가 되겠습니다. 본문은요, 로마서 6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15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6장의 후반부가 되겠습니다. 먼저 말씀 요점을 한번 소개해 드리면요, 죽음으로부터 생명으로의 변화는 소유권으로 설명하면 지배권의 변화입니다. 주인이 바뀌는 사건입니다. 죄에서 의로 주인이 바뀌고요. 우리는 죄가 우리의 주인 노릇하게 하면 안 됩니다. 반대로 의가 우리의 주인 노릇을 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결과를 열매로 표현하는데 죄의 열매는 사망이고 의의 열매는 영생입니다. 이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삭스로 표현합니다. 삭시죠, 삭. 죄의 삯은 사망이고, 대가라고 하는 말이죠. 대가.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은사는 영생이라고 말합니다. 자, 이제 본문을 보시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절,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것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쉬운 것 같지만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간단하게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참 보면 볼수록 하나님의 말씀은 어렵고요. 그 다음에 절대로 한 방향으로 극단화시키면 안 돼요. 단순화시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앙생활 간단하지, 이거는 상당히 위험한 말이에요. 지금 여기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은혜 아래에 있으니까 우리가 어차피 은혜 아래에 있으니까 죄 지어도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는데 아무리 애써봐라 무슨 우리가 어떻게 죄를 안 짓고 살느냐, 우리가 다 죄인이지 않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 그 놀라운 사랑으로 다 용서해 주시니까 그냥 대강 살고 그냥 편하게 살자. 이게 아주 위험한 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마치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우리가 심판받을 때 마치 행위로 심판받는 것처럼 살아야 된다. 그리고 은혜로 구원받는 것처럼 믿고, 우리가 만약 행위로 심판받는 것처럼 살면 어떻게 될까요? 일거수일투족을 엄청나게 경계하고 조심하겠죠. 엄청나게 절제하겠죠. 죄를 미워하겠죠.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하겠죠. 아, 이거 우리 은혜 아래 살자, 그냥 대강 살자, 이런 말 못하겠죠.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정말 행위로 심판을 받는다면 쉽게 못 살 겁니다. 근데 이게 은혜를 너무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고 구원을 간단하게 생각해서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리 은혜가 죄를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하더라도 그럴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 2절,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거는 아주 이 기독교의 이 인간 이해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기독교는요, 인간을 자유한 자로 먼저 설명하지 않고요, 종으로 설명해요. 인간은 근본적으로 무엇인가 혹은 누군가의 종으로 지금 설정되어 있다. 프로그램이, 인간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원래는 하나님의 종으로 설정이 되었는데 타락함으로 사탄의 종이 되어버렸다. 죄의 종이 되어버렸다. 이걸 우리가 자기 스스로는 이 지배관계를 벗을 수가 없다. 그런데 죄의 종으로부터 벗어나는 길은 마치 이 빈 컵을 아무리 비우려고 애써서 비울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빈 컵을 우리가 물로 채울 때 공기가 빠지는 것처럼 이 죄로 가득한 우리의 이 속사람을 하나님의 의로 채울 때 죄가 사라지고 의가 들어오게 되고 의가 가득 차게 되고 사망이 쫓겨나고 생명이 들어오게 된다. 그걸 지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죄의 종이냐 의의 종이냐, 우리는 어차피 종인데 죄의 종이냐 그러면 평생 죄가 시키는 대로 살아요. 의의 종이냐 의가 시키는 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종이냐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사는데, 참 놀라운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세우면 그 다음부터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종으로 삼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죄의 종으로 세워지면 우리는 모든 것의 종이 되고 말아요. 해서는 안 될 일들, 가장 더러운 것들의 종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종이 되면 우리는 가장 깨끗하고 의롭고 거룩한 것의 종이 돼요. 너무너무나 다른 모습이죠. 그러니까 종이다라고 하는 이 설정이 문제가 아니라 누구의 종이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죄의 종이냐, 의의 종이냐, 사탄의 종이냐, 하나님의 종이냐. 자, 그래서 이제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대하여 감사하리로다. 17절. 너희가 본래 원래 종이 죄의 종이었더니 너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믿어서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물론 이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지만 또 우리도 그 성령의 그 감동하심에 우리가 응답을 해야죠. 맞습니다. 아멘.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라 할 자 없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나의 주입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제가 예수님에게 순종하겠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종이 되어서 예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주이십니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나를 다스릴 수 없어요. 뭐 도박, 게임, 뭐 섹스, 뭐 욕심, 그 어떤 것도 나를 다스릴 수가 없어요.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이면 그것들은 나의 주가 될 수 없다. 이런 선언이 되겠습니다. 그것을 이제 바울은 18절에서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자유가 주어져요. 자유. 모든 죄로부터의 자유. 우리가 죄에 사로잡히면 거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중독이 일어나죠. 중독. 거기에 집착을 하죠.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점점 점점 더 빠지게 되죠. 그러나 의의 종이 되면 자유를 누리게 돼요. 그 어떤 것도 나를 지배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루터도 믿음 안에서 모든 그리스도인은 만물의 주가 된다라고 말했어요. 얼마나 멋있는 말인지 모릅니다. 그리스도인은 믿음 안에서 만물의 주가 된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주가 돼요. 종이지만 주가 돼요. 그리스도께만 종이 됨으로 모든 것의 주가 된다. 1520년 루터가 쓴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하여 라는 책에서 너무나도 유명한 말을 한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은 믿음 안에서 만물의 주인이 된다. 믿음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믿음은 다른 말로 말하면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것이고, 믿음을 다른 말로 말하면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것이죠. 그리스도께 순종하면 모든 것에 주가 된다. 모든 것을 다스리게 된다 하는 말입니다. 19절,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자, 이게 늘 하는 말이죠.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게 살 수 있느냐?
참 인간이 가장 존귀하게 사는 모습, 가장 존엄하게 사는 모습, 거룩하게 사는 거죠. 죄 가운데 사는 인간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죄에 찌들어서 정말 불안하고 정말 냄새나고 불결하고 추하고 온갖 그 세상의 그 찌든 것을 온몸으로 다 표현하고 있는 그런 삶과 정말 아우라가 나고 향기가 나고 정말 따뜻한 어떤 그 품성이 풍겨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길 수 있는 그런 거룩하고 아름답고 정말 순결한 사람을 한번 보세요. 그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은혜가 되죠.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막 소름이 끼치고 더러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은혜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거룩한 삶을 살고 있는 성도의 모습이죠. 20절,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해서 자유로웠느니라. 우리가 이 표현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게 되죠. 뭐뭐에 대해서 죽었다, 뭐뭐에 대해서 자유롭다. 이때 자유는 좋은 말이 아니에요. 이때 무관하다는 말이에요. 무관하다. 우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해서 자유롭다, 이 말은 의와 무관한 삶을 살았다. 거기서 뭐라고 떠들어도 내가 움직임이 없어요. 죄에 대해서, 죄의 종이 돼서 살 때는 아무리 거룩한 걸 봐도 내가 거기에 대해서 감동이 없어요. 그냥 그거는 에이, 고리타분한 거, 재미없는 거, 거기에 무슨 맛이 있어? 단절해요. 단절했다는 말이 지금 여기서 거기에서 대해서 자유로웠다라는 말입니다. 21절, 너희가 그때, 자 그러면 그래 너희 그렇게 자유했는데, 21절 보면 그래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맺었어? 너의 삶이 어떠했어? 그때는 그냥 그만 눈앞에 있는 쾌락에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던지고, 뭐 우리 옛날 말에 그 도박에 노름에 미치면 어떻게 한다죠? 마누라도 판다잖아요. 그 눈앞에 있는 그 욕심과 그 쾌락에 정말 영혼까지도 팔아먹는 거죠. 영혼까지도. 자, 그 <clears throat> 열매가 무엇이냐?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패가망신.
인생 파탄. 그게 열매죠. 죽고 싶은 인생. 그렇게 죽으면 끝나나요? 그 다음에 영생이 있고 심판이 있는데, 심판이 있고 영생이 있는데, 죄의 종으로 산 그 인생의 열매가 무엇이냐? 이제는 이제 거기서부터 우리가 돌아섰어요. 그래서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해요. 양심에 화인 맞으면 부끄러움이 없죠. 그러나 양심이 살아나면 그런 모습을 돌아볼 때 부끄럽고 정말 안타깝죠. 하루라도 빨리 더 돌아올 걸 하는 마음이 나오겠죠. 부끄러워하느니 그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렇게 사는 인생은 죽고 마는 인생, 버려질 인생, 미안하지만 안 사는 게 더 좋았을 인생, 그렇게 되죠. 22절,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고 하나님께 종이 되었어요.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정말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참 어떤 경우에는 열매 맺는 인생이 있고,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정말 썩어 문드러진, 열매 맺지 못하고 열매 맺으려다가 실패해서 썩어 문드러진 그런 인생이 대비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유명한 경고의 말씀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여기서 아주 중요한 표현은요, 삯이라고 하는 것과 은사라는 말의 비교예요. 대조적 비교. 삯은 뭡니까? 쉽게 말하면 대가, 월급, 임금, 내가 수고한 결과를 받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그만큼 받는 게 삯이에요. 내가 8시간 노동했으니까 뭐 그 요새 해서 한 8만 원 되나요? 뭐 그 시급, 그 일당을 받는 거, 그게 삯이에요. 이거 내가 한 것에 대해서 받는 게 삯이에요. 죄 누가 지었죠? 내가 죄를 지었어요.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가는 사망이에요. 근데 은사는 뭡니까? 은혜. 내가 한 거 아니에요. 내가 한 것보다 넘치도록 하나님이 주시는 게 은사예요.
하나님의 은사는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을 하나님이 부어주셔요. 넘치도록. 이게 삯과 은사의 차이가 되겠죠. 우리가 하는 것 삯밖에 안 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넘치는 은사다 하는 것으로 바울이 사망과 영생을 비교해 주면서 6장을 맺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 산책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15절에서 우리가 은혜 아래 있다고 하면서 마음대로 자유롭게 죄를 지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자유주의자들, 자유방임주의들, 방종주의자들이 당시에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16절에서 바울은 누구나 인간이 누군가에게 종이 되는 존재를 직시하고 있습니다. 죄의 종이냐 의의 종이냐, 이것이 문제죠. 17절 18절에서 바울은 우리가 죄의 종으로부터 해방이 되어서 의의 종으로 변화된 것을 감사한다고 고백합니다. 19절에서 바울은 성도들을 향해 권면해 줍니다. 부정과 불법에 내 자신을 내주면 불법에 이르게 되고, 내준다는 것을 아이 그래 하고 자기를 포기하는 거죠. 내주면 불법에 이르게 되고, 반대로 의에게 종으로 내주면 거룩함에 이르게 된다고 말합니다. 20절에서 죄에 대해서 종이 되었을 때 의에 대해서 자유로웠다고 하는 말은 죄의 종은 의와 무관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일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부끄러워해야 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된다면 거룩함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은 영생입니다. 거룩함이란 세상과 거리두기인데 그 결과는 영생, 곧 하나님과 함께 살기입니다. 이 영생은, 영생에 대한 아주 좋은 그 설명이, 영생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이것을 영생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거룩은 이 구별되다잖아요. 이 세상으로부터 구별되는 게 거룩한 삶. 그런데 그 거룩한 삶의 결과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 안에서의 삶. 23절에 죄의 삯이라고 하는 말은 죄를 짓고 대가를 받았는데 그것이 사망이라는 말입니다. 자기 책임이라고 하는 말이죠. 자업자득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삯이라고 하는 말은 내가 수고하여서 얻은 결과입니다. 죄를 열심히 수고하면 영락없이 사망 외에는 다른 답이 없습니다.
삭실한 표현으로 각자의 책임, 각각 네가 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얻은 거야 라고 하는 각자의 책임을 더 극적으로 설명해주고 있는 셈입니다. 자, 말씀 적용 부분입니다. 17절과 22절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심으로 결국 죄의 종으로부터 의의 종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23절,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데 그 은사의 끝판왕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래서 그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은 신학 용어로 말하면 하나님의 자기 주심이라고 말해요. 자기를 주신 것, 독생자를 우리들에게 내어주신 것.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지금 바울이 지금 6장에서 계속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를 의의 병기로 드려라 라고 하잖아요. 의의 병기로 드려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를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의의 병기로 드리는 것은 우리도 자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기 주심, self-giving에 대해서 우리가 자기 자신을 드리는 것을 self-devotion, 나 자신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헌신하는 것, 이렇게 이게 이제 하나님과 우리가 합해지는 모습이죠. 하나님은 자기를 주심으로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는 나를 하나님께 올려드림으로 하나님과 만나는 것, 이게 하나님과 우리와 연합한 삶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21절, 죄가 눈에 보일 때 달콤한 것 같으나, 이게 지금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볼 때 어떻게 생각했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이게 아마 먹음직스럽지 않았으면 안 먹었을 거예요. 아유, 저거 왜 먹어요? 뭐 떫을 것 같아요. 맛없을 것 같아요. 근데 아주 맛나게 보이거든요. 이게 바로 죄의 특징이에요. 뭐 이거 하면 대박이 나올 것 같거든요. 이거 하면 아주 그냥 쾌감이 대단할 것 같거든요. 그런데 그 끝이 무엇입니까? 부끄러움이고 사망이에요. 그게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부끄러움과 사망이에요. 그러나 더 무서운 사실은 죄의 끝이 단지 부끄러움으로 끝나지 않고 마침내 사망으로 끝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 22절, 하나님께 종이 되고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고, 여기서 종이 된다는 것은 수동의 의미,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맡기는 거죠. 수동의 의미, 그런데 열매를 맺는 것은 또 능동의 의미입니다. 내가 또 열심히 열매를 맺어야만 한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 로마서 6장 특별히 이 세례를 중심으로 앞부분에서는 이 세례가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함께 죽고 살고 의의 종이 되는 것으로 설명했고, 지금 똑같은 연장에서 또 후반부에서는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변화된 삶의 모습에 대해서 사도 바울께서 우리들에게 또 잘 소개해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로마서 6장은 그리스도와의 연합, 성도들이 그리스도와 연합한 삶에 대해서 아주 잘 소개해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잘 보시면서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될지 다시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기도하면서 오늘 공부 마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정말 무슨 열매를 맺고 사는지, 내가 어느 나무에 붙어 있는지를 잘 살펴보게 하시고, 뿌리로부터 잎을 통해서 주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우리를 먹여주시고 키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잘 공급받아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 마음껏 맺으며 사는 우리 귀한 영세교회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